지금 성산일출봉 왔고요. 지금 아직 달이 떠있는 상태인데 하늘이 조금 밝아졌어요. 지금 빵 사왔어요. 늦게 가서 그런지 빵이 몇 개 없더라고요. 요거는 앙버터 프레첼이고 요거는 치즈 치아바타. 방금 나와가지고 뜨끈뜨끈해서 하나만 먹어볼게요. 음! 쫀득쫀득. 되게 담백한 맛? 음! 안에 엄청 부드럽네. 바질 같은 그런 향신료 향이 나요. 그냥 담백하고 건강한 빵? 엄청 특별하다거나 엄청 맛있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사장님, 이거 구성은 바꿀 수 있어요? 제주도에서 사온 떡. 종류는 다섯 가지고 인절미, 흑임자, 귤, 팥, 견과류. 지금 냉동해놨다가 자연해동해놨어요. 제일 기본인 팥. 아직 덜 녹아서 겉에 막 음. 떡이 생각보다 안 달다. 안 달고 되게 쫄깃쫄깃해요. 쫀득쫀득. 이거 얼렸다 녹았는데도 이러네. 신기하다. 쑥떡에 겉에 이제 견과류 있는. 음. 음.
땅콩 맛이 많이 나요. 물 진짜 안 달다, 팥이. 떡이 엄청 쫄깃쫄깃해서 맛있어요. 도톰하고 인절미 맛. 응? 요거 견과류랑 팥이랑 이거 인절미랑 흑임자랑 안에 속이 다른 것 같은데? 앙금이? 음, 다르다. 이건 좀 부드럽고 물기 많은 팥인데 이건 좀 퍼석퍼석한데 조금 더 단? 음. 인절미 되게 고소하니 맛있어요. 이거 흑임자. 음. 마지막 귤. 이게 귤 백앙금인가 보다. 음. 음. 귤 맛이 많이 나는데? 되게 상큼해요. 달, 단 것도 단 건데 생각보다 안 달고 상콤한 느낌? 대체적으로 달지 않고 쫄깃쫄깃해서 맛있네요.
부족한 부분 있으면 언제든.
여러분 지금 노루 보러 왔어요. 네. 와, 예쁘다. 맛있어? 가, 가지마. 다 먹고 가. 너무 잘 먹는다. 에이에스엠알인데? 아, 너무 귀엽다. 더 예뻐졌어, 애들이. 그지? 얘는 좀 사람 무서워한데? 왼쪽에. 쟤는 배불렀나 봐. 그지? 지금 소 밥 주러 왔어요.
송아지야, 송아지야. 이거 요거트 이것도 맛있었는데. 그리고 롤케이크 아이스라떼. 아침 미소 목장. 이거 카페 라떼고 저번에 카이막 없어서 못 먹었거든요. 요거 샀어요. 그 옛날에는 식빵이었는데 지금 베이글이네. 뜨끈뜨끈해. 그리고 요거 롤케이크 이번에 나왔대요. 끼리치즈랑 끼리 크림치즈랑 같이 하는 거. 요거는 서비스인가? 일단 나는 제일 기대되는 카이막. 이것도 두 가지네. 베이글. 이렇게 같이 떠서 얹어가지고. 음! 맛있는데? 꿀 너무 달다. 꿀 조금만 해야겠어. 맛있다. 빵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요. 빵도 맛있다. 카이막은 그냥 꾸덕한 치즈? 꿀이 많아서 그런지 좀 달긴 해. 빵은 뭐, 먼저 게 더 맛있다. 갈색깔. 그리고 카페라떼. 되게 가볍고 산뜻한 크림치즈. 생크림이 섞인 느낌인데? 빵은 부드러워. 음, 맛있다. 되게 고소하다. 음. 이거 리뷰 이벤트 해서 받은 거야. 아, 인스타그램 이벤트. 보여드릴게요. 삼, 이, 일, 짜잔! <laughs> 달력. 귀엽다. 우유. 송아지 밥 주라. 얘 막 핥아준다. 어, 울었나봐. 눈물 짜고.
싫어 싫어. 하린이가 제일 애기다. 하린이 어딨지? 소들 지금 폭식해가지고 다 밥 안 먹는데 너라도 먹어. <laughs> 여여여여. 쭈쭈 빨아야지 쭈쭈. 씹어 먹으면 안 나와 우유. <laughs> 나봐 나봐. 아, 남이 먹은 침 안 먹은 것 같은데? 쟤 달라는 것 같은데? 그지? 아이 맛있어. 응. 어, 어, 너무 많이 줬나? 오오오오 천천히 먹어. 어머머머. 근데 너무 올렸나? 맛있지? 으, 침. <laughs> 맛있지?
조금 드려요?
어, 네. 아, 여기 밑반찬 제대로다. 두부. 음. 이제 내일 집에 가는데 생각해보니까 제주도에서 고기를 한 번도 안 먹었더라고요. 흑돼지 먹고 가야지. 요거 갈비살이에요, 갈비살. 멜젓에 찍어서, 제주도는 멜젓인 거 아시죠? 음, 너무 맛있어. 고기가 입에서 녹는데? 미쳤다. 야채, 양파, 버섯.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음. 고기가 부드럽고 육즙이 엄청 안에 가둬져 있어. 고기가 두꺼워서 그런가 봐. 한다. 음. 어, 이 멜젓도 안 짜고 맛있다. 음. 음. 어, 껍데기. 음.
여러분 지금 우진해장국 포장해 왔어요. 고사리 육개장으로 주문했고 가격은 만 원. 포장값은 백 원 따로 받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김치 두 종류, 깍두기랑 배추김치, 요거랑 하얀 쌀밥까지. 제가 방금 고기를 먹고 와가지고 조금만 맛만 볼게요. 내일 집에 가는데 아쉬워가지고 또 먹고 가야 되잖아요. 먹으러 갔는데 웨이팅이 너무 길어서 포장으로 했어요. 포장하면 웨이팅 없이 바로 들고 올 수 있더라고요. 와, 무슨 참치죽처럼 완전 꾸덕해요. 짠. 비주얼은 영. 음, 맛있다. 이게 고사리인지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무슨 참치 같은 식감이 나요. 되게 담백하고 깔끔한 맛? 깍두기 맛있다, 달달하니. 음. 근데 우진해장국 공항 근처여서 그런가 왜 이렇게 웨이팅이 길어요? 그 제가 포장할 때 그 아주머니께서 공항으로 가져가서 비행기를 탈 거냐고 아니면 바로 먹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포장법이 다른가 봐요. 뭔가 아삭아삭한 게 계속 씹히는데 고사리인가? 진짜 참치죽 먹는 느낌? 양이 너무 많다. 이만큼 있어. 제주도는 보니까 맛있는 집, 먹방, 먹는, 먹으러 간, 가는 거는 공항 근처가 맛집이 많은 것 같고 밑으로 갈수록 이제 체험하고 구경할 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땅콩 과자 귀엽지? 완전 쬐까네. 호두. <laughs> 너무 쬐까마해. 이거 여섯 개랑 땅콩 열 개에서 삼천 원. 음! 백앙금이다. 음! 달달해. 음, 되게 쫀득쫀득하네. 땅콩빵. 음, 음, 고소해. 땅콩이 진짜 안에 들어있어. 음, 맛있어. 여러분, 아베베 왔는데 품절이래요.
지금 야시장 왔어요. 동문시장. 이거는 진짜 짜장면 냄새나. 춘장. 볶음면에 고기 든 거. 춘장 냄새나요. 음, 춘장 맛인데? 음, 가격은 만 원. 되게 달달해. 짭짤한데 달달한 맛? 뭔가 동남아식 볶음면 느낌? 짠맛은 거의 없고 단맛. 뭔가 면보다 고기가 더 많다. 고기가 좀 질기네. <laughs> 아, 근데 이거 만 원이면 저렴한 편이다. 와, 근데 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만 원인데? 야, 마지막 거라서 남은 거 다 털어주셨나 봐. 이거 천혜향 아이스크림 한라봉인가? 한라봉 맛이었지? 맞나? <laughs> 몰라. 하여튼 오천 원짜리 아이스크림. 짠. 음, 맛 안 바뀌었다. 그대로다. 상큼 달달. 이 위에 시럽이 무슨 차? 청 시럽인데 이게 맛있어. 맛도 진하고. 음. 아우, 셔. 짠! 제주 마음샌드 샀어요. 돌아가는 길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갔다 와서 기념품? 이라기보단 나의 개인적인 욕심으로 산 <laughs> 마음샌드. 저는 공항 렌트카점에서 구매를 해서 한라봉맛, 요거 노란색 한라봉맛까지 구매를 해왔어요. 파란색은 기본맛, 가격은 만 육천 원으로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열 개고 개별 포장되어 있네요. 여기 한라산 느낌인데 모양이? 아, 일단은 기본 맛. 음, 음, 아, 냄새 미쳤다. 안에 보면은 무슨 잼? 땅콩잼 같은 거랑 크림 들어있고 버터쿠키 같아요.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버터향이 진하고 땅콩 맛이 엄청 많이 나요. 그 안에 크림이 조금 식물성인가? 살짝 미글미글거리긴 한데 맛돌이네. 생각해보면 요 조그만 게 천육백 원이랍니다. 우와, 이건 이렇게 잼! 한라봉 잼인 것 같아요. 음, 지금 잼이 여기에 다 몰려서 여긴 비워져 있어요. 일단 풍미가 너무 진해요. 버터 풍미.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릴까? 잼이 한가득이네. 음, 음, 음. 한라봉 맛은 되게 산뜻해요. 버터 풍미에 산뜻함이 더해진? 한라봉 맛은 솔직히 한라봉인지 모르겠고 유자나 레몬 같은 그런 시큼시큼한 그런 맛만 살짝 난달까? 땅콩. 음. 땅콩 맛이 예전보다 진해졌는데 살짝 땅콩 맛이 진해서 국화 샌드? 그 땅콩 샌드 쿠키 아시죠? 과자. 그런 느낌? 이 조금 나. 그래서 살짝 더 고급진 거는 한라봉이 좀 더 고급진 맛? 근데 이것도 맛있어. 맛있는데 땅콩향이 진해져서 쿠키 샌드를 먹는 느낌이다. 음. 맛있다. 이것도 먹고 싶어서 <laughs> 스리슬쩍 허쉬 과자인데 그 초콜릿 사면서 이모님이 주셨어요. 감귤 와플, 감귤 샌드. 음, 이런 건 마트나 편의점에 안 팔잖아요. 제주도에서만 파는 그런 기념품? 맞나요? 귤향 가득해. 우와. 음. 그냥 일반적인 귤향 나는 쿠키. 이건 이렇게 생겼네. 음, 초코향 가득.
기본적인 초코 베이스에 감귤 향이 살짝 나는? 맛있다. 이것도 먹어야지. 이건 제주도 그 목장에서 사온 거예요. 음, 치즈. 버터 치즈 향 가득. 우유 샌드래요. 음, 그냥 고소한 감자, 얇은 감, 감자 과자에 화이트 초코 입힌? 내 취향 아니다.